안녕하세요, 카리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간만에 구매 영상입니다. 간만인지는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구매 영상입니다. 네, 오늘 날짜가 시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시월 사일 토요일이고 오픈런을 다녀왔어요. 오픈런을 다녀와서 어, 오픈런으로 하나 구매했고요. 어, 그리고 이전에 지인분께서 어, 어, 코엑스 쪽에 아, 신도림이었나? 네, 신도림이셨을 거예요. 신도림 쪽에 랑 그리고 어, 코엑스 방문하셨을 때 감사하게도 네, 프라모델을 몇 개를 대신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받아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 프라모델입니다. 에이치지 도벤울프입니다. 에이치지 도벤울프를 이렇게 지인분 덕분에 구할 수 있었고, 아, 요게 또 디자인이 생각 이상으로 제 취향이어서 아, 이거를 갖고 싶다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지인분 덕분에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받아왔고요. 지인분 덕을 정말 많이 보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엠지 제간입니다. 아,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네. 엠지 제간을 이렇게 구매할 수 있었고, 이것도 지인분 덕분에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양산기 쪽을 고민을 많이 했다가 큰맘 먹고 시작을 했고 아주 재밌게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조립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언제 조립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립하는 날 재밌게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엠지 비다르입니다. 이 녀석도 구매를 드디어 했습니다. 엠지 비다르 어, 한, 하나가 더 있는데 그 녀석은 순정 상태로 두고 이 녀석을 제가 어, 소소하게 부분 도색을 좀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워낙에 기체가 너무 맛깔나게 잘 나와서 이 녀석이랑 기회가 되면은 엠지 발바토스도 구매해서 나란히 어, 하나씩 부분 도색을 하고 하나는 네, 순정 상태로 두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주 예쁜 비다르가 저희 집에 도착을 해줬습니다. 두 번째 비다르인데 아, 볼 때마다 이 기체가 너무 예뻐요. 그래서 꼭 조립하는 거를 네, 치지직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거기에 더해, 어, 동시 송출을 좀 준비를 하고 있기는 한데 잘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유료 결제를 통해서 진행을 해야 될 상황인데, 어쨌든 요렇게 엠지 비다르드까지 지인분 도움을 받아서 구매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오픈런을 다녀오면서 정말 오랜 시간 구매하고 싶었던 이 녀석을 드디어 구했습니다. 바로 피지 얼리시드 터건을 요렇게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아, 드디어 구했다는 사실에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 이 녀석을 빨리 조립하고 싶은 날을 고대하게 되는 그런 프라모델입니다. 아, 그런데 이게 저랑 제 지인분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지인분도 같이 오픈런을 하셔가지고 성공하셨거든요. 근데 그 건배실을 안 붙여줬더라고요. 봉인실을. 여기도 그렇고, 아이고, 다른 분들 혹시 코엑스 건배 다녀오신 분들 계시면은 한번 확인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이게 건배실이 하나도 안 붙어 있더라고요. 저하고 지인분 거는 안 붙어 있었고, 아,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지만 뭐 아무래도 직원분들이 워낙에 바쁘기도 하-, 하고 연휴라서 정신이 없어서 그러신 것 같기는 한데, 그냥 건배에서 샀는데 건배에서 샀다는 그 실이 없다는 게 좀 아쉬워서 좀 툴툴거려 봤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피지 얼리시드 퍼스트 건담을 드디어 구매를 하게 되었고, 아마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 미리 보여드리자면, 네, 반다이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로 생산 일자가 붙은 프라모델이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몰랐는데 엘이디가 있더라고요. 엘이디의 자석 포함이고 그 외 부품은 일본산으로 나와 있습니다. 얘가 아무로고 얘는 모르겠네요. 누군지. 안 본 뇌라서 부러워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러려니 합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 하고 여러분들도 넘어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총 페이지 일부터 네 개를 만들고 이렇게 그 기믹으로 열리는 여러 파츠들까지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조립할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어, 별다른 거 없이 구매했다, 오픈런 하고 왔다 이런 내용밖에 없는데 봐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연휴 엄청 길죠? 시월 삼일부터 시월 며칠이야? 십이일? 중간에 금요일, 시월 십일 금요일 하루만 연차 등을 쓰거나 아니면은 그날 하루만 출근하시면 되는 분들, 이렇게 길고 긴 휴무 황금 연휴기 삼일부터 십이일까지 다들 즐거운 연휴 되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